그래서 지금 제가 와서 생각을 해보면 뭐냐면 그런 얘기들 많이 하잖아. 그 저희 때는 그게 있었어요. 이십 대 때 뭐 해야 할 뭐 삼십 가지, 뭐 삼십 대 해야 될 뭐 사십 가지 뭐 이런 것들 책들이 엄청나게 베스트셀러를 끌었거든요. 어떻게 보면 지금의 시크릿 같은 것들이지. 특히나 이제 뭔가 이제 스무 살 넘어가면서 사회 초신, 초년생이 되거나 그 언저리에 올라가는 사람들한테는 그 나름대로 뭔가 인생 이막을 대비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를 알고 싶은 그런, 그런 호기심이나 탐구 느낌이 엄청 강하잖아. 그러면 그 책에 어김없이 나온 게 여행을 가라는 거야. 여행을 가라는 거. 여행을 가라는 거고. 하다못해 뭐 이제 걸어서 지구 두 바퀴 반이었냐? 한 바위, 한, 한 바위가 아니라 한비야. 그런 사람 보더라도 뭔가 여행에 대한 완벽한 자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엄청나게 강조를 하잖아요, 사람들이. 근데 이건 내가 느끼기에는 뭐냐면 내가 일 년 이 개월 동안 다, 어, 딱 살아보고 오고 이제 다시 시작을 하는데 느끼는 거는 그거예요. 일단은 여행을 여러분들이 일 년 넘게 하잖아. 그러면 피곤해. 일단 <laughs> 피곤해. 일단 피곤해요, 진짜. 뭘 해도 피곤해. 그러다가 뭔가 좀 컨디션 안 좋으면 아무것도 없는데 쌀국수 먹는데 되게 화가 난다. 그냥 한 번씩 되게 화가, 부하가 치밀어 오르고 막 그래. 그러다가 뭔가 특히나 이제 숙소 옮길 때도 그냥 귀찮아. 그냥 비행기 타기도 싫고. 야, 비행기 탈 땐 약간 괜찮아. 그건 뭐냐면 비행기 탈 때는 약간 여행 간다는 느낌이 나와. 한 도시에 이게 오랫동안 머물다가 다른 도시로 나갈 때는 아, 이제 좀 여행 가는구나 이런 느낌 때문에 약간 좀 신나는 게 있거든. 근데 또 거기서 또 한 달 살면 또, 또 이제 늘어져. 또 이제 씩 늘어져서 뭐 관광지 이런 것도 보는 것도 하루 이틀이지 그 생활을 일 년 넘게 하잖아요. 겁나 피곤하단 말이야. 그래서 사람들이 이렇게 맨날 여행책 보면 완벽한 자유를 느끼고 여행하면 깨달음을 얻을 거다라고 하는데, 물론 깨달음이야 느끼겠지. 일상생활 이렇게 일 년 동안 살면, 제가 그랬잖아요. 여행 다니면서 좋았던 건 뭐냐면 내가 한국에서 일을 했을 때는 일 년 지나고 나서 일 년 일 년 내가 어떻게 살았는지 기억이 진짜 하나도 안 나. 족도 안 난단 말이야. 근데 내가 여행 다녀온 그거는 짜증이 나긴 해도 언제 어디서 누굴 만난지까지 다 기억이 나. 그게. 그게 좋은 거야. 그리고 전혀 다른 그런 문화권에 살아온 친구들이랑 얘기를 하게 되잖아요. 다르지. 그러니까 그 여행책들에서 말한 완벽한 자유나 뭐 깨달음 같은 게 완전 틀린 말은 아니야. 다른 환경에 놓이게 되니까 느낄 수도 있고. 근데 문제는 내가 말하고 싶은 건 뭐냐면 그놈의 깨달음은 여러분이 직장생활을 하더라도 느낄 수가 있거든요. 그게. <laughs> 여러분이 직장생활 하다가 직장생활 하는데 아이 씨발 아이 씨발 이러다가도 올 수가 있단 말이야. 해탈할 수가 있단 말이야. <laughs> 그래서 저는 뭐 여행을 이렇게 오래 한다고 해서 그런 것들이 완벽한 자유를 느끼고 그것들이 정신적인 성장과 엄청나게 그게 이게 쫙 이게 정신적으로 이게 고등생물 되듯이 진화한다는 것들에서는 좀 동의하기가 힘들고요. 다만 그게 일반적인 환경상 봤을 때 우리가 한국에서 사는 것보다는 좀 괜찮다는 것들이 이제 좀 다른 환경이고 다른 환경에 노출이 되고 또 다른 문화권에서 얘기를 하니까 넓어지는 건 있지. 근데 그게 그렇게까지 어마어마한 건 아니야. 내가 겪어보니까. 근데 이 사람들은 왜 이래서 생각해보면 결국엔 그 사람들이 원하는 건 책을 팔아야 되잖아. 책팔이란 말이야. 책팔이. 그러니까 뭔가 어떻게든 극적으로 해야 된단 말이야. 극적인 것들을.
마치 그런 거야. 유튜버들이 썸네일 어떻게든 진짜 주작해가지고 최대한 자극적으로 땡기려고 하잖아. 나도 그런 게 좀 있단 말, 있단 말이야. 나 유튜버 보면. 그래서 약간 그런 느낌 때문에 오늘 하나의 착시 효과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 <laughs> 진짜 그래. 그래서 뭔가 여행, 사람이 원래 항상 이게 자기가 가지지 못한 것들에서 열망을 하다 보니까 항상 집에만 있는 사람들, 이게 뭐 외국 나가기도 힘든 사람들 많잖아, 일하다 보면. 그 사람들은 이제 그 얘기를 듣고 그런 식으로 이제 진짜 머릿속에 시나리오를 그리는 건데 막상 나가보면 그거 진짜 별거 없습니다. 진짜 조또 없습니다. <laughs>
Surprise, motherfucker.